반갑습니다. 알테오젠 가족분들 투자 파트너 강대표 인사드리고요. 자, 오늘 알테오젠이 4%가량 상승세를 보이면서 긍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알테오젠 어떠한 소식들이 전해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아볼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면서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알테오젠의 리포트를 보시게 되면요. 보시는 것처럼 NDR을 진행을 했어요. 다들 아시는 것처럼 NDR은 기관을 대상으로 IR, 기업 설명회가 진행이 되었다라는 의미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목표 주가는 73만원으로 유지가 되었고 상승 여력은 아직까지 94%가 남았다. 내용을 보시게 되면요. 알테오젠의 대다수 계약은 비밀 유지가 있어서 지금까지 적극적인 소통, 한마디로 이번 NDR에서는 적극적으로 내부 사업 목표와 임상 허가 일정, 그리고 추가 라이센스 아웃, 기술 이전에 대한 목표, milestone 유입 내부 전망 및 이전 상장에 대한 이슈 소통하며 분위기 환기가 되었던 모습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매년 2건 이상의 신규 계약을 체결할 것으로 예고가 되고 있고요. 그리고 물질 이전 계약 체결 8건 외에 연내 추가 기술 이전을 요구한 빅파마가 존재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연내에 빅파마와 계약이 아직까지 남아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 다이이찌 산쿄 에너투의 일상 결과도 연내에 확인을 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머크에서 12개월, 1년에서 1년 반 정도의 30-40%의 키트루다 SC 전환을 목표로 밝혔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알테오젠 내부 목표는 머크보다 빠른 전환을 원하고 있습니다. Milestone 1.7조 원 중에 계약금, 임상별 milestone 및 허가 및 완료, 그리고 합산할 때 1,000억에 대한 부분을 수령을 할 것으로 추정이 되고 있고요. 1.47조 원에 대한 milestone은 26년도에서 27년도 모두 수령이 가능할 것으로 예고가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거는요. 주주 환원 차원으로 이제 자사주 매입과 소각 계획을 가지고 있고요. 코스피 이전 상장은 증권사 제한 검토를 진행을 했고 내부적인 조건 마련 시 이전할 계획이다 라고 얘기를 선언했습니다. 그리고 기타 추가 사업으로 지속형 비만 플랫폼 개발 및 주사기 협업업체 또한 M&A 그리고 뭐 다른 협업을 검토를 하고 있다라고 하죠. 그러면은 우리가 생각을 해봤을 때 추가적인 부분은 코스피 이전 상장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코스피 이전 상장. 자, 드디어 코스피 이전 상장으로 가게 될 것이고, 코스닥보다 당연하게 코스피가 좋은 이유에 대해서 정확하게 설명을 드리면 MSCI라고 모건 스탠리에서 만든 세계적인 주가지수 금융 서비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가 지수에 따라서 발표가 되는 부분이고, 그리고 당연하게 한국 시장을 대상으로 하는 MSCI 코리아 인덱스라는 상품이 존재한다. 이것은 전 세계적으로 이제 펀드들이나 아니면은 뭐 자금들이 원활하게 들어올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다라는 거 꼭 기억을 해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코스피와 코스닥의 차이는 당연하게도 존재합니다. 코스닥도 MSCI가 있고 코스피에도 MSCI가 있는데, 사실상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소형주 지수를 발표를 하기 때문에 오히려 자금이 쏠리는 부분은 코스피 MSCI에 막대한 자금들이 쏠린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죠. 자, 다들 아시는 것처럼 펀드 상품을 가입을 하게 되면은 펀드에서 구성된 포트폴리오에 자금이 따로따로 들어가요. 한마디로 우리가 1억을 이 펀드 상품을 가입을 하게 되면은 이 1억을 비중으로 나눠서 여기에 가입되어 있는 종목들에 대해서 또 매수가 들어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패시브 자금이라고도 얘기를 하죠. 여기에 따라서 당연하게도 비중이 높으면, 뭐 시가총액을 기준점으로 하다 보니까 비중이 높다 보면은 당연하게 긍정적인 요소로 판단이 되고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이제 자세한 부분을 조금 계산을 해보게 된다면 지금 많은 자료들을 좀 살펴봐야 돼요. 자, 019. 자, 보시는 것처럼 알테오젠의 유동 시가총액은 대략적으로 한 80 정도 나오네요. 80%. 유동 주식수가 80%다 보니까 이 수대로 진행이 됩니다. 그러면은 지금 시가총액이 20조니까 한 16조 원이 될 겁니다. 그죠? 80%니까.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요, 전체적으로 유동 시가총액이 MSCI가 700조 원에서 800조 원 됩니다. 코스피 MSCI가 800조 원 정도가 되는데, 여기에 따라서 한 1.8조 원이 유동 시가총액으로 따지다 보면은 여기에 따른 비중이 2%라고 계산을 해보게 되더라도 얼마? 14조 원에서 16조 원의 패시브 자금을 기대를 해볼 수 있다라는 것을 정확하게 설명을 드릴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은 코스피 이전 상장은 굉장한 호재다라고 먼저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기술 이전까지 계속해서 나오게 된다면 패시브 시가총액이 계속해서 커짐에 따라서 이제 다시 편성되고 그리고 비중이 커지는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알테오젠에 대해서 코스피로 이전 상장을 하게 되면 긍정적인 내용이니까 우리 주주분들 이러한 내용들 꼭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오늘 리포트가 나온 부분에 있어서는 제가 소통방을 통해서 전부 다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내용들 꼭 한 번씩 확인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확인하기 전에 꼭 한 가지가 있습니다. 어떤 거? 구독자라는 것을 꼭 인증을 해주셔야 돼요. 보시는 것처럼 제 개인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입장 요청을 해주시면 되고요. 입장 요청하는 방법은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신 다음에 링크 있으니까 요청해 주시면 되고, 100% 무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들어오셔서 도움을 받아가시면, 정보들을 받아가시면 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만약에 나 텔레그램을 안 한다라고 하신 분들은 문자라는 것을 꼭 명시해서 제 개인 번호로 남겨주시면 제가 또 문자로도 브리핑 드리고 있으니까 편안하게 남겨주셔라. 그리고 알테오젠에 대해서는 제가 계속해서 설명을 드리고 있죠. 자, 보시는 것처럼 뭐 사노피에 대한 듀피젠트 일상을 시작하기 때문에 변경 계약이 곧 나온다라는 소리다라고 얼마 전에 말씀을 드렸었고, 그리고 관계자와도 통하는 내용들, 그리고 주주총회에서 나왔던 내용들 전부 다 제가 기재해놨으니까 편안하게 들어오셔서 내용들 한 번쯤 꼭 알아야 될 내용들이니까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우리 주주분들을 위해서 또 소통방에서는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어요. 어떻게 되고 있어? 지금 보신 것처럼 포트폴리오를 따로 운영을 하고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지금 관세다 뭐다 해서 지금 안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그래도 962%라는 수익률을 기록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단타 매매까지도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한 가지 예시를 좀 들어드리자면요. 보시는 것처럼 시초가라고 검색을 해보게 되면 나와요. 보신 것처럼 오늘 같은 경우에도 어떻게 나왔냐? 599분이 계시고 4월 18일 날 8시 55분에 STX 그린로지스가 나왔고 체결 가격까지도 말씀을 드리고 이렇게 4분 만에 수익 나는 모습을 그려드렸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수익을 계속해서 가져가는 데 있어서 제가 도움을 드리고 있고, 알테오젠은 저는 여기서 뭐 40만원, 뭐 45만원 이렇게 끝날 종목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최소 못해도 100만원까지는 충분하게 가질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때까지 시세를 기다리면서 다르게 수익 내는 방법을 또 찾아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 방법에 대해서 제가 무료로 다 드리고 있으니까 편안하게 들어오셔서 다 같이 돈 벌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면서 영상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